Check, check.
광수야, 그 냉면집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정도? 오, 몇 점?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한개 네가 먹어본 냉면 중에 최고 냉면은? 우래옥? 우와, 날씨가 좋네. 여의도 순복음교회 건너편 정인면옥 평양냉면집 도착했습니다. 와, 왠지 여기 오니까 회사원, 회사원이지 우리 참. 아, 면육수? 광수야, 네가 가장 좋아하는 냉면집은 어디야?
을밀대.
을밀대. 어. 이거는 겨자야, 겨자?
네.
쌍꺼풀 생겼어. <laughs> 신혼생활 어때?
신혼생활 뭐 아주 행복합니다.
<laughs>
자유만 없을 뿐이지. 자유만 주어진다면 저는 모건 프리먼.
모건 프리먼?
응?
브레이브하트예요?
아니지.
Garage rock 뮤지션 박광수, 재즈 뮤지션 <laughs> 이상규, 웹툰작가 손으뜸. 오, 냉면. 오, 평양냉면. 평양 냉면이 맞니? 평양냉면이 맞니? 예? 아니야. 자, 광수. 어우, 어우.
좀 찍어드릴까요?
야, 근데 평양냉면에는 고기가 원래 꿩고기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 데도 있다고 들었어요.
여기 고기는 무슨 고기야? 소고기인가?
같은데요?
그렇지 않을까요?
아, 강원도에 냉면집 많아?
막국수집이 많아요.
아, 춘천의 자랑, 춘천의 보배, 춘천의 뮤지션.
맞아요. 도지사, 강원도지사세요.
어, 강원도지사?
춘천이 도청 소재지잖아요.
어, 야, 우리 손서방 다 먹었. 일 등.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워?
춘천의 자랑. 춘천의 꽃. 춘천의 꽃미남. 춘천의 뮤지션.
광수, 너 어디 출신이지?
서울이에요.
서울이야?
강동의 자랑.
강동의 자랑. 손서방은 어디지?
저는 용인 출신 용용 어지린.
광수야, 숨 쉬면서 먹고 있지?
어, 하고 없어요.
응.
완냉.
춘천의 자랑. 완냉. 어. 어. 평소에는 이렇게 꽃미남인데 술만 먹으면 역시 유명한 집은 번호표도 이렇게 뽑을 수 있어. 은행도 아니고. 오늘은 몇 점이었어? 오 점 만점 중에?
오 점, 사, 사 점.
오 점. 어. 사 점. 어, 춘천의 자랑, 강동의 자랑.
이런 거 나가면 안 돼.
회사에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오빠 방 올래.